자, 이번 영상은 우리가 동글동글하게 환엽스럽게, 환엽스럽다는 것은 이게 동글동글해지는 걸 환엽하다고 많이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다육을 제일 예쁘게 키우는 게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짧고 막 이렇게 키우는 게 최대의 목표, 예, 그거잖아요. 예, 작아도 뭐 이렇게 막 짧고 막 터질 듯이 동글동글하게, 예, 그렇게 키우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죠. 네, 저라고 다 그렇게 되지가 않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제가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예, 근데 이제 많이 해본 방법 중에 그래도 요 정도 하면은 환경이 조금 힘들어도, 예, 힘들어도 이렇게 좀 동글동글하게 키울 수 있는 방법, 좀 노하우죠, 그냥. 예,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짧게 키우는 것 중에 필수 중에 필수, 햇살은 필수. 예, 해가 없는 곳에는 참 동그랗게 키우기는 참 힘들어요. 예, 뭘 보충할 순 있어도요. 예, 그래서 해는 꼭 있어야 된다. 이거는 첫 번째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두 번째, 동글동글하게 키우고 짧게 키우고 통통하게 키우는 것 중에 좀 하면 안 되는 거, 너무 하면 안 되는 거, 잦은 분갈이. 예, 잦은 분갈이. 처음에는 왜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여기에다 심었는데 보니까 아, 요건 아닌 것 같아. 그래서 또 옮겨주고, 또 심었는데 분을 이쁜 거를 샀어. 그러면 또 옮겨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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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짧기는커녕 죽을 수도 있죠. 몸살을 많이 해서요. 예, 그래서 한번 분을 정하면 오래 키우기. 예, 오래 키우면서 그 안에서 다져지고 야물어지고 하면서 짧아져요. 네, 짧아져요. 그리고 그 시기가 한, 글쎄요, 요 방울복랑도 요 분갈이를 좀 자주 하시는 분들은 자꾸 떨어지고, 예, 뚜뚜뚜뚜 떨어지고, 또 곰팡이도 자주 오고, 예, 그런 것들이 있어요. 미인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통통하게 키우려면은 잦은 분갈이 하시는 분들은 통통한 걸 못 봐요. 예, <laughs> 통통해지려고 그러면 분갈이, 통통해지고 이뻐지려고 그러면 또 분갈이.
그래서 잦은 분갈이는 좀 통통하게 키우는 거에 방해가 되죠. 예, 그래서 한번 정하시고 조금 오래 키우는 방법. 예. 나 분갈이를 자주 하면 영양이 없어서 죽을 것 같아. 그렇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 이거는 엄청난 많은 영양이 필요하지는 않아요. 예, 진짜요. 그래서 그 영양, 그 퇴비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면, 요거는 재배동에서 키운 티나라는 애예요. 예, 티나라는 애인데 물이 안 들죠. 계속 크고 있어요. 근데 요거는 판매동에 있는 티나예요. 예. 요거는 제가 제 흙 배합토에, 제 영양이 많이 들어가지 않는 배합토에 심은 거고요. 이거는 재배동에서 키우는 퇴비가 조금 많이 들어가는 티나예요. 예, 차이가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는 요런 풍성한 티나를 사와서, 내가 농장에 사와서 요 옆에 요런 티나로 만들어야죠. 예. 그래서 내가 심을 때는 영양이 많이 필요하지 않다. 예. 그거예요. 그 얼굴 많은 걸 사와서 굳혀야 된다 이 말이고요. 과한 퇴비 영양은 필요하지 않고, 요것도 진짜 화분이 작으니까 많이 자라지 못하죠. 예, 좀 오래된 거고요. 요거는 그런 군생을 제가 이제 제 배합토, 요런 배합토, 저곡토, 녹소토, 요렇게 퇴비도 한 1 정도 들어가는 요런 거에다 요렇게 이제 다지려고 심은 거예요. 예. 그래서 내가 키울 때와 다질 때는 그런 과한 퇴비나 영양은 필요하지 않다. 예, 이제는 요 얼굴을 요렇게 만들어야죠. 얼굴 하나짜리처럼 요렇게 만들어야죠. 동글동글 환엽스럽게. 그래야지 이렇게 얼굴이 길쭉길쭉하면 덜 예쁘잖아요. 예, 제 눈에는 그런데요. 예, 그래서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환엽스럽게 만들려면은 예쁜 걸 사와서 퇴비가 많이 들어가지 않게 조금 척박하게 키워도 괜찮다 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요거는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면 이렇게 이게 센세이션인데 이렇게 작은 분에 있는 센세이션은 진짜 얼굴이 많이 커지지가 않았죠. 퇴비의 비율이 이렇게 틀리고 화분의 퇴비의 비율도 틀리지만은 화분이 크면 아무래도 흙도 많이 들어가고 거기에 묻는 영양도 많겠죠. 예, 그래서 이렇게 얼굴이 많이 커졌고요. 요것도 똑같은데 이렇게 조금 덜 크죠. 예, 덜 큰 거예요. 자, 그리고 통통하고 환엽스럽고 동글동글 하려면은 뭐로 동글동글해지겠어요? 물밖에 없죠. 예. 물을 자주 먹어야지 동글동글해지는데 이게 또 물을 자주 주는 식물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주는 방법은 물은 한 번에 듬뿍 주고, 한 번에 듬뿍 밑에가 줄줄줄줄줄 나올 정도로 주고 또 조금 있다가 더 주고, 그러니까 한 번에 좀 듬뿍 줘요. 듬뿍 주고 조금 오래 안 주고 듬뿍 주고 오래 안 주고 그런 방법으로 하니까 좀 통통해지는 것 같아요. 동글동글해지고요. 근데 이게 찔끔찔끔 물릴까봐 찔끔찔끔 주잖아요. 그러면 다육이가 오히려 건조해져요. 피부도 이렇게 물을 뿌리고 나면 금방 건조해지잖아요. 빨리 날아가서. 예, 그래서 한 번 줄 때 많이 주고 오래 안 주는 방법, 요것도 한번 적용해 보세요. 네. 그리고 이제 화분에 뭐 온도하고 습도가 높으면은 뭐 이렇게 막 크는 거는 이 식물은 다 똑같잖아요. 예, 그래서 배수가 잘 되게 하고 물을 주면은 그 습도가 남아있지 않게 날아가게 하고 하는 그런 것들은 그냥 일반 화초 키는 거랑 똑같으니까요. 그런 거를 잘 적용해 보시면은 동글동글한 다육 보시게 될 거예요. 한번 적용해서 한번 해보세요. 네.